안녕하세요. 주슬라입니다. 여러분, 펄어비스라는 회사 아시나요? 펄어비스는 굉장히 유명한 게임 회사입니다. 대표작으로는 검은 사막이 있죠. 이 검은 사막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검은 사막이 얼마나 대단한 게임이냐면 2014년에 출시해서 약 10년 만에 누적 매출액 2조 5천억을 달성한 게임입니다. 이는 단일 게임 IP에서 달성하기 매우 어려운 수치로 한국 게임 역사에 남을 기록적인 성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 매출의 약 82%가 글로벌 시장에서 발생하고 미국과 유럽 시장이 전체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적인 색채를 담으면서도 서구권 유저들의 취향을 완벽히 공략했다는 좋은 예시가 있는 게임이죠. 그런 기대를 안고 검은 사막의 후속작인 새로운 게임 붉은 사막을 개발 착수하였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붉은 사막도 검은 사막처럼 대박을 칠 거다, 그래픽이니 게임 내용이니 더 발전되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잔뜩 부풀어 올라 있었죠. 그러다가 7년 넘게 개발을 하다가 작년 2025년 2월 드디어 붉은 사막이 2025년 4분기에 출시한다고 발표를 하면서 이 날짜에 이렇게 주가가 약 반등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정확히 언제 콕 집어서 출시를 한다고는 얘기를 안 했고 2025년 4분기 어느 즈음에 출시를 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런 기대감 이후로 펄어비스의 종목은 이렇게 쭉 우상향하였습니다. 상당히 많이 우상향했죠. 이 사이에서 전혀 게임에 대한 그런 특별한 뉴스는 계속 나오지 않고 있었지만 이렇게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반등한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종목에서 기대를 걸어볼 자리는 주가가 이렇게 상승해줬고 이후 천천히 조정을 보이다가 8월 13일 이때 펄어비스에서 내년 1분기로 2026년 1분기로 출시를 연기하겠다고 하면서 대략 26%의 폭락을 맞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주가가 바닥이 없다고 판단했는지 이렇게 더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쭉 올라주어 현재는 지금 6만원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종목에서 기대를 걸어볼 자리는 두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곳과 이곳입니다.
이 첫 번째 2025년 2월 붉은 사막이 4분기에 출시된다고 발표를 했죠. 이날에. 그럼 보통 사람들은 4분기쯤에 출시를 한다고 했으니까 여름쯤 정확한 출시 날짜가 나오겠구나, 그때 맞춰서 펄어비스를 다시 봐야지 하면서 이 종목을 더 이상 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여름이나 가을쯤 와서 그때 이제 출시 발표가 확정되면 들어오려고 하죠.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게 출시 날짜가 가까워져 올수록 주가는 이미 올라가 있을 것이라는 걸 간과하게 됩니다. 만약에 출시 날짜가 4분기라 하면은 주가는 이미 상당히 올라가 있을 것이고, 우리는 상당히 올라가 있는 지점 어느 곳에서 매수를 해야 하니 부담감이 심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많은 금액을 매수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고, 높은 곳에서 매수를 해야 하니 그렇게 좋지 못한 매매입니다. 만약 출시가 4분기인데 그때 돼서야 이제 사려고 하면 주가는 이미 기대감으로 많이 올라 있을 것이라는 걸 거의 99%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출시 날짜가 다 와갈 때 매매하는 게 아니라 미리 좋은 자리를 선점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다가 출시 날이 다 와가면 우리가 미리 좋은 자리를 선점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상승분을 먹고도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출시 날 발표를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굳이 출시 날짜를 기다리면서 높은 자리에 살까 말까 하지 마시고 출시가 되겠지 하는 기대감을 이용해야 합니다. 그 자리가 첫 출시를 발표한 이후 적당한 자리까지 안전마진 확보되었을 때 여기가 그 첫 매수 자리이고, 그럼 우리는 이 자리에서 적당히 사서 이 상승분을 즐기고 나오면 됩니다. 이 자리가 너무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제 생각엔 너무 안전해 보이는데 다른 분들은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이미 출시한다는 기대감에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 자리를 깨지 않을 것이고, 붉은 사막이라는 게임의 출시가 기대감이 너무 많았던 분위기를 살펴보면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래도 리스크는 있습니다. 붉은 사막은 여러 번 출시 연기가 되었었는데 여태 또 출시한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지만 그래도 또 연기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죠. 하지만 우리의 펄어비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8월에 또 연기를 하겠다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때 당시 투자자들의 분위기는 아, 전부 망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 긴급 오픈 카카오톡을 만들어서 서로 회사를 고소하겠다고 난리를 피웠던 기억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고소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상당수 있었죠. 이게 한번 미루면 또 언제 출시될지도 모르고 또 미룰 수도 있는 그런 공포에 휩싸였기 때문에 이런 급락세가 나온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만약에 여기서 연기를 발표 안 했다면 이 종목은 이렇게 쭉 올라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트레이더로서 이런 급락에 적당한 대처를 해야겠죠. 곰곰이 사고 실험을 해보면 원래는 올해 2025년 4분기 발표였지만 내년 상반기로 1분기만 미룬 겁니다. 사실상 이게 진실이라고 하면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고 판단되고, 그리고 이 차트상, 이 펄어비스의 차트상 하방이 이렇게 여기까지 충분히 닫혀 있습니다. 이렇게 급락이 났지만 여기서 더 이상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꽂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패닉 셀이 나왔을 때 다시 내년 상반기까지 시계열이 길어지니 이 자리가 또 충분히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이 자리에서 매수가 나가야 하고 절대 쫄면 안 되고, 그러다가 결국 또 내년 상반기에 출시하겠지라는 기대감이 스멀스멀 올라오게 됩니다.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 차트가 쭉 우상향해주며 중간중간에 이렇게 펄어비스가 진짜 출시하겠다는 발표를 계속 계속 보여주고 뉴스를 또 내보내주면서 반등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진짜 출시가 다 와가면 이렇게 상당히 높은 급등을 볼 수 있죠. 아마 이 어느 즈음이 이제 단기 고점이라고 보이는데 또 출시한 이후에 또 가라앉았다가 실적이 좋으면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이 두 가지 타점을 알려드렸는데, 매번 말씀드리지만 기대감을 이용해야 되고 그 재료가 확정되는 발표가 났을 때는 재료 소멸로 하락할 것입니다. 펄어비스의 경우에는 붉은 사막이 실제로 출시 날이 오면 하락할 것이라고 보이고, 단 게임이 잘 팔린다는 뉴스가 나오면 다시 반등하겠죠. 사실 우리는 펄어비스가 게임을 진짜 출시할지 안 할지, 매출이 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릅니다. 또 연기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이런 것들을 전혀 몰라도 펄어비스에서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건 오직 기대감만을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붉은 사막이 잘 될 것 같아라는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이죠. 출시의 결과 유무나 매출이 잘 나올지와 같은 우리가 판단하기 힘든 결과에 베팅하지 말고 이렇게 저렇게 될 것 같아 라는 기대감에 베팅해 보세요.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